걔는 제이스.
뒤돌아보지 마.
아, 나는 상성 보고 좋아 보이긴 하는데. 탑 트린다면가? 마순팔 깨달음도 있고 신발 비스킷도 있고 결의도 있고 지배도 좋고 눈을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무조건 다르킨 가야 돼요. 그러면 생각이 아예 없어. 다르킨은 무조건 고정. 피마 군사? 근데 군사가 그 범위딜에는 스택 효과가 별로 안 나서 그냥 무조건 Q 5를 나은 것 같아. 다르킨 변신해도 결국 Q cool time이 메인이라서 원거리 상대로 굳이 얘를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너무 안 걸릴 것 같아. 원거리 대처 스킬이 W밖에 없어서. 일단 K는 그거를 좀 잘 써야 돼요.
떨고 있지?
얘가 1렙에 존나 세거든요. 1렙에 진짜 존나 세요. 1렙 Q 깡스펙이 개 좋아가지고 그거 그때 1렙 때 이득을 많이 받아야 돼. 내가 봤을 때 1렙 케인이 제일 깡패야. 그 어떤 top champ보다도 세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초 남았습니다.
봐줘라 좀. 사슬 없어? 사슬 안 찍었어? 너무하다 너. 아쉽네. 오씨, 세트 데려왔어. <laughs> 개무서워. 근데 치속 트린이랑 1레벨에 트린이 패시브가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라 다를까?
명령이다.
내가 이기네.
퍼스트 블러드.
반불도끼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야곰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다가 타워 맞아버렸네. 아, 라클이 진짜 너무 좋아. 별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템프가 너무 좋아. 초반 단계의 설계가 너무 깔끔하게 잘 돼요. 모르고 쿠키 먹었다. 포션인 줄 알고. 아이고, 충포 저렇게 집에서 연타하면 체력 빨리 차거든요. 그냥 이거 얘 초반에는 레넥톤도 이기고 다리우스도 이겨요. 초반엔 다 이겨요. 그냥 불클 중무 가면 돼. 아트랑 비슷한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빨리 밀어서 할 수 있는 게 뭐 없거든요. 최대한 라인 크게 모아서 시간 번 다음에 정글 이렇게 카정을 치고 육렙 찍고 다이브 할만하지 않을까? 아닌가? 딜교 위주로 해보죠. 이 웨이브 맞춰서 다이브 와주면 좋은데. 본캐 할 때는 이런 웨이브면 정글 무조건 다이브 봐주긴 하는데 원거리 같은 거 상대로는 웬만하면 안 써요. 만나면 W 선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유성에 W 선만? 그냥
늘 내가 곁에 있다.
근데 6렙이라서 다이브를 굳이 치고 싶지 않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짤짤이 쳐서 이게 변신이나 모아야겠다. 라인 밀고 집 다음 잡죠. 탑케인이요? 아직 연구 중. 두 판밖에 안 해봤어요. 트린 리신이라 조끼 같습니다. 빨리 밀고 최후랑 할 수 있게. 징징이? 지용이는 근데 그암을 잘 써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었는데 그래도. 야, 이거 안 찾아 르블랑? 이거 꽁킬이잖아. 이거 안 찾으면 나도 그냥 top 가야겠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건가? 이 녀석. Q로 벽 못 넘은 게 이렇게 되네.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야, 여기 풀어. 어디 갔어, 너?
트린 개쫄았네요. 전령 깔 줄 알고. 여기 막아놓고 전령을 합시다. 공속 기반 챔프는 아니라 효율이 별로 안 나네. 텔을 처음에 타서 애매하게 트린 성장기 주는 것보다는 복귀텔 받고 다 앞라인 다. 그러니까 뭔가 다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트린이라서 좀 애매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팩은 내가 개발해놓은 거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그냥 밀어낸 다음에 아, 마나 딸린다. 선착을 들었는데 마나 딸린다. 아, 이게 트린이 <laughs> 다이브 대처가 너무 잘 되는 챔프라서 그냥 라인 밀고 적정글이나 털 걸 그랬어요. 레드나 짝골 털었으면 확실한 이득이었는데 저 펍을 너무 채굴 시간 전에 끝내고 싶어가지고. 변신도 해도 괜찮아요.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얘 진짜. 얘 궁쿨 아니야? 아닌가? 얘 궁쿨 빠른가? 트린 궁쿨 빨라요 님들? 계산을 못한 건가? 근데 케인 자체가 난 좋은 것 같은데? 초반에 되게 세요 챔프가. 생각보다 많이 세요. 선pick은 근데 상대가 정글인 줄 알고 뭐 안일pick 해주면 괜찮은데 top으로 보고 좀 센 픽 보면 힘들지 않을까.
되었습니다.
나도 티아메 왜 가는지 모르겠어. 티아메 Q 효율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 그거는 진짜 그암으로 할 때나 원콤딜에 플러스 지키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불클 중무 되게 빨리 땡겨야 되는 챔프라서 그 돈으로 차라리 님 top이나 탑망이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좀 더 안전하게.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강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익숙해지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텔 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씨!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잉. 원. 도망. 궁이 없어서 나대지 말죠. 레드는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나 승전보가 아니야. <laughs> 아파.
적을
승전보였으면은 뭔가 중무로 후속딜 들어오는 거 살만했는데 침착이라서 뭔가 승전보가 아쉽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타 때. 승전보를 들까? 아니요? 아닐걸요? 그냥 똑같지 않나? 고정딜 이거 다 중무딜이에요. 중무딜. 꿀간 40 맞추고 가요. 승전보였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이런 중무 챔프들은 승전보가 되게 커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 야, 야, 나 이거 피업했어야 됐는데, 야, 그걸 너가 왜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나빴어, 진짜. 야, 승전보 들자. 아우, 이게 라인전에서 마나 안 걸려서 침착 들었는데, 이게 승전보 없으니까 한타가 안 걸린다. 근데 얘가 좋네. 빨리 비사지 뽑고 싶은데. 얘가 라인전 할 때 이게 마나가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서. 근데 E를 좀 아꼈으면은 마나 관리 잘 될 것 같아요. 대신 비스킷은 좀 줄여야 돼. 따지고 보면 한타 때 마나 없어서 아예 비비는 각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거. 야, 나 가는 중이야.
처치했습니다.
내가 더 확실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로 와! 어, 뭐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game
아까 본 그림인데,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본캐로 좀 더 해보고, 본캐로 가봐야겠다. 근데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선픽은 좀 선 넘는 픽일 수도 있어. 뭔가 제이스나 루시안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할 느낌?